펀드보다 이티에프가 좋은 이유 네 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분산 투자가 자동으로 됩니다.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? 이티에프는 여러 종목에 자동으로 나눠 투자해서 위험을 줄여줘요. 둘째, 수수료가 훨씬 싸요. 일반 펀드는 전문가가 직접 관리해서 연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인데 이티에프는 지수를 자동으로 따라가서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요. 셋째, 실시간 거래가 가능해요. 펀드는 하루에 한 번만 거래되지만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장시간 중 언제든 사고 팔 수 있어요. 넷째, 투자 대상이 다양해요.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미국, 중국 주식, 심지어 금이나 부동산까지 투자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티에프도 주의점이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본 내용은 교육 목적이며 투자 결정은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.